자, 여러분, 이분들이요, 김희재를 너무나 아끼고 많이 사랑해주시는 희랑별이라는 팬클럽입니다. 이분들께 큰 박수 한 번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우리 신인분들 제일 크게 박수 쳐주셨어요. 우리 지원이 형 팬클럽 손 한번 들어보세요. 아니, 이렇게 추운데 왜 안 가셨어요? 에? 지원이 형 아까 끝났잖아요. 김희재 보려고? 여러분, 지원이 형 팬클럽에게도 큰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최고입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가은 누나 팬클럽 다 가셨습니까? 안 가셨어요? 우리 가은 누나랑은 제가 앞뒤로 공연을 참 많이 했었어요. 그래서 가은 누나가 항상 저한테 희재야 오늘 춥다 고생해 이러고 따뜻한 말을 해주면서 갔는데, 우리 팬클럽도 역시 매너가 좋습니다. 은가은 씨 팬클럽에게도 큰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앞으로도 사이좋게 잘 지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도 앞으로 모든 가수분들에게 많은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짠 나이로 태어나서 이름 석자 남기고 가야지. 어깨를 펴고 독하게 맞서 인생은 파도라더라. 사는 게 야속해도 외롭고 힘들어도 세상살이 사연 없는 사람이 어디 있겠어. 가자. 진하게 한 잔 받으시오. 아픈 기억 일랑 잊고 돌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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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은 비워버리자. 진하게 한 잔 받으시오. 슬픈 사연 일랑 묻고 돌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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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는 게 그런 거지. 짠짠짠 쿵짜 쿵짜자. 사랑 사랑의 풍악을 울려라. 내 사랑 이들일 수 있게. 풍악 소리도 슬피 우는 밤 내 맘도 따라오네요. 살랑살랑 부는 바람도 내 맘을 알고 있는지 딸랑딸랑 풍경 소리가 내 맘을 달래주네요. 쿵짜라짜짜짜 풍악을 울려라. 내 사랑이 들을 수 있게. 쿵짜라짜짜짜 풍악을 울려라. 내 사랑을 전할 수 있게.
쿵짜라짜 풍악을 울려라 내 사랑을 전할 수 있게. 쿵짜 쿵짜자짜 풍악 소리가 내 맘을 아프게 해요. 살랑살랑 부는 바람도 내 맘을 알고 있는지 딸랑딸랑 동경 소리가 내 맘을 달래주네요. 자, 손 들고 헤이 준비. 쿵짜라짜짜짜 풍악을 울려라 내 사랑이 들을 수 있게. 한 번 더 쿵짜라짜짜짜. 오늘 또 하루 시작한다. 내가 그동안 갖지 못한 세상과 다시 마주친다. 나를 다시 내려놓는다. 내일을 위해 오늘을 사는 거다. 오늘 하루도 무사히 세상이라는 전쟁터에 부대끼면서 생존한다. 그게 오늘의 내 임무다. 간다 세상아 내가 간다. 오늘 난 나를 찾을 거다.
어디 아프면 와요. 오빠 쏘는 약속 내가 구해줄게요. 외로울 때면 와요. 아무 때나 좋아 내가 곁에 있어줄게. 알고 보면 정도 많고 귀여운 남자랍니다. 멋진 오빠랍니다. 볼수록 매력 있는 남자, 성격 하나 끝내주는 옆집 오빠랍니다. 자, 다같이 소리 질러.
착한 오빠랍니다. 축복 바랍니다.